아, 진짜 짜증나네. 아, 귀찮아. 이걸 왜 내가 해야 돼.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이런 같은 인생. 옆에 있는 사람이 이런 힘 빠지는 말을 계속하면 왠지 모르게 자신도 분위기가 다운되고 같이 힘이 빠지는 경우가 있죠. 상대방이 그 짜증과 부정적인 언행들을 나에게 직접적으로 표출하는 경우는 두말할 것도 없고, 그저 상대방이 혼자 짜증내고 있는 것을 지켜보는 것도 결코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진 않아요. 이영자는 인간관계에 관한 명언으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어요. 옆에서 기운 빠지는 소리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인생에서 빼버려요. 이영자의 명언에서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기운 빠지는 소리 할 수도 있는 것 아닌가? 맞아요. 그건 당연해요. 사람이 항상 긍정적인 말만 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잘 보면 정말 매사에 불평이고 부정적인 말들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그 정도가 일반적인 수준이 아니라 과할 정도로요. 그런 사람들은 관계가 깊어질수록 높은 확률로 당신에게도 부정적인 언행을 점점 드러내며 갈등이 생길 수 있고 함께 있는 상황의 분위기를 망치는 일들이 자주 생길 거예요. 무엇보다 당신도 그 사람의 말을 흡수하게 되어 매사에 부정적이고 불평스러운 말들을 자신도 모르게 습관처럼 따라하게 될 수 있어요. 사투리가 있는 가까운 친구가 있다면 공감하실 거예요. 점점 자신도 모르게 친구의 사투리를 닮아가는 경우가 많죠. 인간의 인생을 결정짓는 요소 중 가장 실행하는 데 어렵지 않으면서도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언어예요. 언어가 쌓여 인간의 신념이 되고, 신념이 곧 태도가 되고, 태도가 곧 그 인간의 자존감, 행복, 인간관계 등 인생을 결정지어요. 하지만 그 가장 근본적인 언어가 이미 부정적으로 가득 차 있다면 결코 그 사람은 당신에게 좋은 영향을 주기보다는 좋지 않은 영향을 더 많이 줄 거예요. 물론 편식하는 것처럼 관계를 걸러가면서 한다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상대방보다 스스로를 더욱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사람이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보다 부정적인 영향을 더 주고 있는 건 아닌지 냉정하고 유심하게 생각해 볼 권리가 있어요. 또 당신이 걸러야 될 존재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나를 향해 부정적인 말들을 뱉는 자기 자신이에요. 수많은 심리학 연구를 통해 자존감이 높은 사람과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언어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이 이미 밝혀져 있어요. 여기서 언어란 겉으로 드러내는 말이기도 하지만 속으로 하는 생각도 해당돼요.
짜증나. 나는 왜 이것도 못하는 거지? 나는 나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 다른 사람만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바로 자기 자신도 스스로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죠. 자신을 향한 언어만 조금씩 바꾸기 시작해도 당신의 생각 습관이 바뀌고 당신의 자신감은 충분히 높아지고 인생까지 바뀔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지금껏 당신이 부정적이고 싶어서 그랬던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당신은 잘못이 없어요. 주변 사람들과 이 사회가 당신을 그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당신은 잘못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더욱 스스로를 질책하거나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말들을 줄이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럼 저는 또 나중에 찾아올게요.